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백구십육 번째 시간으로 교생실습이란 수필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생실습. 그동안 별거 없이 잘 지냈소? 하절기가 다가와 무척이나 무더운 여름이 될 듯하오. 우리 첫 만남이 있은 지도 벌써 일 년이 다 되었소. 오랜만에 이렇게 소식을 띄우게 되는 것 같소. 그동안 별일 없이 잘 지냈는지 별로 바쁜 것 없이 눈 깜짝할 사이에 많은 것들이 흘러가버린 듯한 느낌이요. 오랫동안의 수고와 고통이 있으면 언제나 그에 합당하고 알맞은 휴식과 열매가 주어지는 것 같소. 그래서 이런 걸 고생을 다하고 노고가 다하면 단맛을 볼 수 있다는 의미를 지닌 듯하오. 때때로 사람들은 그렇게 간단하고 명명백백하게 순조로운 순리를 잃어버리고 욕망과 눈앞의 달콤함에 현혹되어 갈 길을 잃고 엉뚱한 나락 속에 빠져들기도 하오. 그대의 편지를 읽고 많은 사색을 할 수 있을 것 같소. 그 힘든 전공 공부의 와중에서도 일말의 위안을 가져다 주었던 것이 있었다면 부전공으로 선택했던 교육학이 가져다 준 재미였소. 대학생활이 끝나갈 무렵이었던 십일월 둘째 주에 교생 실습을 가셨소. 대학생활을 총결산한다는 의미에서 그동안 배워왔고 느껴왔던 것의 결집이라는 생각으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와중에 실습을 하러 갔었어. 다니던 대학의 사대 사범대 부속 고등학교였으므로 교생실습에 대해 체계가 있었고 미리 다양한 준비가 마련되어 있었어. 남녀공학이었고 교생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냉소적이었다기보다는 호의적일 수밖에 없는 여건이었다. 그런 의미에서는 최상의 조건이었지만 일반 학교와 같은 일반성 혹은 통속성을 가지고 못하다는 점에서는 약점이 있기는 했지만 그래도 무난하다고 여겨져서 그곳을 선택했었다. 전공이 아니었던 관계로 역량을 전부 그것에 쏟아부어 넣을 수는 없었다. 졸업 논문 관계도 있었고 기말시험, 취직시험 등 앞으로의 진로가 불투명한 가운데서의 실습이어서 그것에만 몰두할 수는 없었다. 즉 입장이 좀 상이했다는 뜻일 것이다. 사범대학에서 전문적으로 교육받은 사람과 곁눈질로 맛만 본 사람들과의 차이를 염두에 두고 생각하기를 바란다. 처음 학교에 학생들을 만났을 때 생소한 점이 참 많았다. 제복이랑 올망졸망한 눈망울로 교단을 바라보고는 고만고만한 학생들을 보며 아주 사랑스러우면서도 옛날 같지 않은 세월의 무상함과 더불어 변해가는 세태를 적나라하게 느껴볼 수 있었다. 사제관의 생활을 통해서 그 기간 동안 지역시험도 치르고 상경하기도 하고 논문 준비도 하는 등의 바쁜 나날이었다. 하지만 가르치는 것과 배우는 것의 차이, 세상에 눈떠가는 학생들의 배우려는 뜨거운 열정 등을 온몸으로 가슴으로 느껴볼 수 있었다. 가장 인상 깊게 기억나는 것은 연구 강의를 할 때였다. 사범대학생처럼 완벽하게 교사들의 전 분야를 실습하지는 못했다. 교안이나 궤도 등을 준비해서 새로운 학습 방법을 모색한다는 점에서 많은 교직원들을 모셔놓은 가운데 숨죽인 듯한 숙연한 상황하에서 엄숙하고 진지하게 수업이 진행되었다. 연구 수업 후 강평이 있었고 간단한 여러 비평과 함께 간단한 다과회를 가졌다. 그런 속에서 한 시간의 강의를 위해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아가며 한 시간을 완벽할 만큼 구조화시켜가는 작업은 흥미진진하고 박진감 넘치는 과정이었다. 실습이 끝나고 강의실에서 다시 모여 실습 내용을 토론하는 시간은 교육에 관해서 많은 것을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이었다. 제법 오랜 시간이 지나고 보니 상세하게 그때 일들을 다 기억해 내지는 못한다. 권고를 해준다면 자기 전공 과목에 관한 연구 강의를 할 수 있다면 한번 해보는 것이 실습의 꽃이 되리라 여겨진다. 다음으로는 한 학생이라도 좋으니 그 기간 동안 계속적으로 관찰해서 그에 대한 평가나 판단 등 나름대로 해석을 내려보기 바란다. 너무나 많은 것을 얻으려 하기보다는 하나씩 조그마한 것에서 보람과 긍지를 느껴볼 수 있는 것이 바람직하리라 여겨진다. 실습 중에는 사회학과 재학생과 함께 사회과목을 담당했었는데 한 사람은 지금도 사립고등학교에서 선생님으로 봉직하고 있다. 그는 대학원을 다니면서도 가르쳤는데 얘기를 들어보면 아주 평범하고 소담스럽게 보람을 느껴가며 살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교직이 천직이고 적절하다고 말해주었다. 서클 동료들도 교직에 나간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교직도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실감나게 들을 수 있었다. 졸업반인 사람이 아니면 그 바쁨과 허망함과 초조함, 불안함을 느껴본 사람이 아니면 실감치 못할 정도로 순식간에 지나가 버리는 것이 이때의 세월인 것 같다. 하루하루를 알차게 영위하다 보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수많은 문제들의 해답들이 다 뒤로 밀려가 버리는 그런 날이 오게 될 것이다. 대학생활을 하는 동안에 충분히 사회생활을 영위할 자신의 인생의 기반과 기초를 다져놓으라는 권고를 수없이 듣게 된다고 한다. 하지만 교문을 나설 때면 머리와 가슴이 듬직하게 느껴질 만큼 많은 것을 얻었다고 느껴지기보다는 아쉬움과 미련만 남긴 채 떠나게 되는 것 같다. 졸업의 감정은 느껴보지도 못하고 앞으로의 진로 문제가 제대로 결정되지 않은 혼미한 상태에서의 졸업이어서 더욱 그러한 겨를이 없었는지 모르겠다.
차분한 마음으로 자신의 앞날을 개척해놓고 자신의 단단한 기반이나 기초를 느껴보시거나 의지할 수 있는 정신적 지주를 가져보길 바란다. 즐겁고 보람된 교생실습과 좋은 추억을 간직한 여름이 되길 빈다. 제법 변화무쌍한 날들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것에서 청춘의 특징을 찾아볼 수 있는 것처럼 항상 발전지향적인 것은 아니요. 그리고 고고한 학처럼 우아하고 고상하게 가치 추구를 하려 하고 멋과 낭만을 찾으려는 목표의지에 의해 때로는 좌절과 고뇌의 나락 속에 타락된 퇴폐와 허물을 체험하게도 되는 것이다. 사탄의 시험을 이겨내는 초월감을 감지하는 것에서 삶의 참 의미와 진가를 찾아낼 수도 있을 것이다. 자기에게 부여되는 환경이나 상황, 여건만 붙잡고 그것에 집착하고 원망할 것이 아니라 들에 핀 한 송이 코스모스처럼 초연하고 의연하게 세찬 비바람과 참을 수 없는 고통을 담대히 극복해내는 극기력에 우렁찬 박수를 보낸다. 언젠가 군복무 중에 있던 녀석으로부터 재학시절 코스모스 피어있는 가을길을 거닐고 싶다던 애절한 사연을 전해받은 적이 있었다. 그때는 자연히 그렇게 둔감할 수 없었고 계절의 변화에 무감각할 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그것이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어 가슴에 와닿고 있다. 엉뚱하게 성급한 자기 판단에 의해 할 일 없이 그 지루한 버스 속에서 무미건조한 시간을 갖게 한 데 대해서 무척 죄송하다. 본래의 목적과 의도는 결코 그런 뜻이 아니었는데 나중에 상황에 의해 독불장군처럼 물불 가리지 않고 현장에 몸소 뛰어들고픈 충동에 소중하고 보석같은 시간을 날려버리게 한 듯하여 안타까지 것이 없었다. 계획이나 계산을 너무나 모르고 고지식한 면을 보인 것 같다. 항상 솔직하고 바르게 선하게 세상을 사는 것이 정도임에도 많은 가혹한 불이익을 받기도 하고 어처구니 없을 만큼의 수치와 불명예를 가져올 수 있는 게 요즘의 세태일 수도 있다. 옛날 선비들이 복향재배를 하고 사양을 마시던 그 마음속의 일편단심의 충정이 그들의 지조를 살려주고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보게 된다. 혼탁한 세계 속에서도 꿋꿋하게 자기 주장을 굽히지 않고 청렴강직한 사형을 영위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언제나 우리에게 감동과 자랑스러움, 인간사에 대한 긍지를 불어넣어주는 훈훈한 온기와 향기가 되리라 믿어진다. 흔적을 남기고 싶어, 쓰고 싶어지는 건 아무래도 황금의 청춘기의 깊은 상처가 회한으로 남아 다시 한 번의 기회를 갖고 싶은 까닭인지 모르겠다.
그때는 정말 청춘을 아름답게 수놓기 위해 온갖 각오와 정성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지나고 나니 그 많은 시간들이 마음 아파지는 얼룩과 반점으로 더욱 얼룩져 있다는 사실을 노후의 회한이 남는가 본다. 너무 늦었다는 얘기를 듣기보다 더 일찍 앞 일을 각오하고 충분히 최선을 다했다고 확신을 가졌었는데 결코 그러하지 않았음이 명약관하게 드러나 버렸다. 문제는 인간의 한계성과 제한성에 있는 숙명성이 아니라 저돌적인 의지력과 끝없는 상상력에 초점이 있는 것이었다. 젊은 날의 방황과 그 속에서 잃어버린 열정과 정열은 쉽게 회복될 수 없고 되찾을 수는 없지만 아름답고 고귀한 추억거리로 남아 한 줄기의 등불처럼 앞길을 비춰주리라 싶다. 요즘은 내가 살고 있는 고장과 사람들의 성격 또는 personality에 대하여 많은 관심과 사색이 이어지고 있다. 깊은 인간 성찰을 통해 여러 사람의 특질을 규명해보고 그들이 뒤집어 쓰고 있는 가면의 원류를 파헤쳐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다. 이제는 시간이라는 요소와 언어의 분석, 종합, 평가 그리고 인식에 접어들고 있으며 이제는 앞으로의 바탕이 될 선택의 기로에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된다. 차분한 마음에 섬세한 자질로 풍성한 생의 지혜를 풀어넣어 보려 했는데 항상 그렇듯이 좀 늘어지고 질퍽거리는 성격이 바로 표출되니 송구스럽게 생각된다. 단절이라는 것이 가져다주는 최대의 이점을 살려 많은 인연들과의 업을 멸하고 차분하게 홀로 관조할 수 있는 여유가 생겨나고 있는 것이다. 현실의 직시에서 우정과 사랑이란 매우 소중한 것이지만 그것에 너무 확장될 때면 박약해지는 것이 보통 인간사요. 그래서 소설 속에서처럼 그렇게 헤어지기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백지 위에 펼쳐질 앞날에 많은 행운과 축복이 가득하고 훌륭한 인생 행로가 수놓아지기를 간절히 바라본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